이렇게 해놓은 거 있잖아. 어, 이거는 뿌리, 뿌리가 진짜 많이 났다. 아니야. 안녕하십니까, 솔바위농원입니다. 이거 국화거든요. 진짜 이쁜 국화예요, 이거. 어떤 국화냐면 꽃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보셨죠? 바로 이 국화거든요. 진짜 이쁘거든요. 국화 이렇게 삽목하는 거 정말 쉽거든요. 이거 진짜 누구나 다 집에서 어, 베란다에 만약에 국화가 있다면 누구나 다 한번 해보세요. 정말 쉬워요. 일단 삽수를 이렇게 잘라줍니다. 이렇게 잘라주고, 이제 여기서 어차피 다 해야 되니까 그냥 합시다.
이거 자른 거 화분에서도 다시 쭉 올라오지?
어, 나오지. 당연히 나오죠. 네. 이렇게 이제 삽수를 자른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예, 이렇게 있으면 그 위에를 잘라줍니다. 이렇게 이런 거 제일 끝에는. 그래서 이렇게 잎사귀 한, 한 두 개만, 세 개 정도만 이렇게 남겨두고, 예, 여기 이렇게, 이렇게 한 두 개, 세 개만 남겨두고, 예, 그 위에 딱 자르고서 이렇게
음. 뿌리가 나면 예, 예쁜 화분에 옮겨 심어도 돼?
옮겨 심으면 되지. 오케이, 오케이.
아니면 노지에다 갖다 심어도 되고?
맞습니다. 심어도 되지. 우리 말하자면 옛날 말로 말하면 삽작거리, 요 앞에, 응, 그렇게 해놓은 거 있잖아.
응. 응. 앞에.
삽목 끝. 자, 여기 대구 지난번에 어, 제가 삽목을 해놓은 건데 한번 제가 뿌리를 뽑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삽목이 돼 가지고, 예, 이렇게 지금 올라왔죠.
음.
딱. 예, 예, 이렇게 뿌리가 지금 아주 잘 올라왔어.
어, 국화 번식은 쉽겠는데.
네, 쉬워. 국화 번식이 가장 쉬운 것 같아요.
이렇게. 어, 이거는 이제 뿌리가 진짜 많이 났다. 응. 너, 너, 너 혼자만 이렇게 뿌리가 많이 났나? 지금 이렇게 뿌리가 다 났죠, 이렇게. 예. 국화 삽목은 이렇게 해서 해놓으면 이거는 뭐 국화는 아주 쉬운 게 국화 삽목입니다. 한, 한 달 정도만 되면 이제 어느 정도 뿌리가 나기 시작합니다.
이게 그러면 꽃이 작은 건지 큰 건지 알아?
아, 내가 표시해놨지, 요거는. 자, 어느, 어떤 꽃으로 제가 했는지 잠깐 영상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응. 나한테 얘기해줘봐. 난 궁금해서 그래.
대국.
대구 큰 거?
대국하고, 어, 하얀 거 아니야. 하얀 거 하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제 이름 잘 몰라.
아니야? 응.
<laughs> 그겁니다. 이거 지금 뿌리가 이렇게 났죠, 그죠? 네. 음. 자, 이렇게 국화삽목으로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이제 이걸, 이걸 이제 여기다가 이제 심을 겁니다. 이렇게. 음. 이렇게 심고 해서 이제 나중에 계속 그 순지를 해줘야 돼. 그래야지 이제 꽃이 많이 피죠, 많이. 예.
어느 정도 자라면 위에를 다시 잘라주고 잘라주고.
예, 예. 잘라주고 해가지고, 예, 억제도 시키고 그래서, 음, 이쁘게 한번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계속 잘라주고 잘라주고 그러면 몇 개만 안 심어도 꽃이 굉장히 많이 나온.
가을이 기대되네. 가을에 피겠지?
음, 이게 대국은 하얀 게 꽃이 되게 이뻐, 이게. 음. 이렇게 이제, 어, 그냥 이렇게 뚝뚝뚝 잘라서 하는 방법이 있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그런 방법보다 이제 또 좋은 방법이, 그리고 이게 일단은 상토 같은 거 물 빠짐이 좋은 걸, 좋은 데다가 이렇게 해서, 음, 상토를 한 다음에 여기다 이제 했던 데 그대로 해도 관계는 없습니다. 이렇게 해놓고, 요 순 작은 거 있죠. 요런 거, 요런 거를 이렇게 좀 따놔요. 이렇게. 예. 잎사귀를 여기 지금 끝순이잖아, 그죠? 이 끝순을 한 요렇게 따내. 이렇게 이파리 한 두 개만 놔두고서 이쪽으로 음. 이런 게 순, 이게 삽목이 되게 잘 돼요. 이 전문 농원에 가면 이런 식으로 삽목을 합니다. 그리고 이것도, 이 흙도 나는 지금 흙하고 상토랑 살짝 섞었는데 이런 게 아니라 이제 또, 어, 아주 물 빠짐이 잘 되는, 음, 그런 게 또 따로 있어, 이게. 음. 요걸 그냥 이 상태에서 그냥 꽂아주는 거야.
국화, 국화 잎 냄새가 좋.
예, 이거, 이거 지금 이것도 요, 요만한 건데 이렇게 폈잖아, 이렇게. 예. 그래서 이렇게 그냥 그냥 꽂아주면 돼, 이렇게. 예. 음. 이게, 이게 이제 뿌리가 훨씬 더 활착이 빠르지. 이렇게 대가 큰 거보다. 이거면 이제 가을에 충분히, 어, 국화꽃을 피울 수가 있으니까. 그리고 이거를 꽃 피는 시기를 갖다 조절하는 거는 이제 차광망을 씌워준다든가, 차광망 씌워주고, 또 하나는 이제 불을 켜줍니다. 불을. 불을 켜주면 이제 피는 시기를 갖다가, 그러니까 만약에 출하 시기를 갖다가 조절할 수가 있는 거죠. 우리가 그 저기 고속도로 가다 보면 저 금산 쪽에 가면 하우스에 밤에 막 불이 싹 켜졌잖아요. 음. 그 켜진 이유가 뭐냐면 그 깻잎을 재배하는 농가들이에요.
응.
그 불을 켜줘야만 깻잎이, 예, 그 꽃대가 안 올라오거든.
아,
그래서 가로등 밑에는 들깨를 심는 게 아니야. 예.
음.
그러면 꽃이 안 펴요. 여물질 않아. 국화 삽목이 어떻게 보면 가장, 가장 잘 되는 것 같아요.
그럼 다른 것도 될까? 다른 건 또,
다른 것도 웬만하면 다 농가에서 이렇게 씨 파종하는 것도 가끔 있지만 전부 다, 전부 다 이렇게, 예, 삽목을 하는 거예요.
음.
삽목을. 이런 것들을 이제 한번 이렇게, 이렇게, 예, 두 등분 해서 이렇게 하고, 제가 이제 조금 있다가 철쭉 삽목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철쭉도 삽목을 이런 식으로 하는데, 철쭉도 지금 이제 한 칠월 중순 말 요 정도 돼서 이제 철쭉 삽목을 하는데, 철쭉 삽목도 제가 하는 거를 방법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집에서 이렇게 하면 내가 진짜 좋은 꽃이 있다면 삽목을 해서 번식을 시키면 됩니다. 이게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물만 주면, 예, 얘네들은 잘 살아요. 잘 살고, 요걸 해놓고서 나중에 이제 또 옮겨 심으면 되고, 요거는 이제, 어, 아, 요거 이제 마저 심고, 일단 이렇게 하면 되겠다.
이거 마저 심어주세요. 그지? 무성해지지?
예, 이렇게 하면 나중에 이제 요 위에, 여기 이게 자라면 요 위에 끝은 여기에 요거 이렇게 성장점을 딱딱 잘라주면 돼요. 잘라주면, 어, 겹가지가 많이 퍼지면서 이제 꽃이 이제 예쁘게 피거든요. 자, 여기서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솔바위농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